사람은 해야 한다는 생각에 묶여 살아간다. 해야 한다는 마음은 보이지 않는 끈처럼 마음의 중심을 서서히 조여온다. 이 끈은 처음에는 얇아서 잘 느껴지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마음 깊숙한 곳까지 내려와 숨을 들이쉬는 일조차 버거워지게 만든다. 숨이 막히면 마음은 제자리를 잃는다. 제자리를 잃은 마음은 불안하게 흔들리고 흔들리는 마음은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도 모르게 된다. 해야 한다는 마음은 대부분 내가 만든 짐이 아니다. 대부분 남이 만들어낸 기준이고 세상이 만들어낸 틀이고 누군가의 기대가 흘러들어와 내 마음에 눌러앉은 잔재물일 뿐이다. 그런데 사람은 이 잔재물을 진짜 짐처럼 짊어지고 산다. 짐을 맡긴 사람은 잊어버렸지만 그 짐을 받은 마음은 수십 년 동안 내려놓지 못하고 사는 것이다. 수행에서는 이런 상태를 업의 먼지라고 한다. 티끌처럼 가벼운데 모이면 바위를 넘어서는 힘이 된다. 마음을 짓누르고 생각을 흐리고 삶을 기울게 하는 힘이다. 이 먼지가 많아지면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른 채 해야 한다는 생각만 좇게 된다. 그래서 수행에서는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먼저 내려놓으라고 한다. 내려놓는 행위는 게으름이 아니라 지혜다. 짐을 덜어내야 멀리 갈 수 있고 마음이 가벼워야 길이 보인다. 내려놓는 사람은 앞을 본다. 붙잡는 사람은 뒤를 본다. 붙잡는 마음은 두려움에서 나오고 내려놓는 마음은 고요함에서 나온다. 고요함은 바람이 멈춘 새벽 호수처럼 비로소 내 모습을 비춰준다. 안 해도 된다는 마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불필요한 번뇌는 바로 흩어진다. 해야 한다는 무거운 마음이 벗겨지고 숨이 트이고 자리에서 가볍게 일어설 수 있게 된다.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깨닫게 된다. 지금까지 내가 끌고 다닌 짐의 대부분이 처음부터 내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이제부터 마음을 되돌려야 한다. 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 안 해도 된다는 자리로 들어가야 한다. 그 자리에서만 마음은 고요해지고 고요한 마음에서만 복이 머무른다. 해야 한다는 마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마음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들여다봐야 된다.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낸 마음은 의외로 많지 않다.
대부분 남의 기대에서 생기고 지난 기억에서 나오고 두려움에서 자라난다. 기대는 마음의 무게를 싣고 기억은 마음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두려움은 마음의 길을 막는다. 이 셋이 만나면 사람은 스스로를 압박하게 된다. 압박은 마음을 조이고 조여진 마음은 결국 해야 한다는 집착으로 굳어진다. 수행에서는 이런 마음을 물속에 진흙에 비유한다. 물은 본래 맑지만 바닥에 진흙이 떠오르면 금세 흐려진다. 진흙은 물의 성질이 아니다. 물의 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찌꺼기일 뿐이다. 마음의 집착도 똑같다. 본래 내 것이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떠올라 마음 전체를 흐리게 한다. 그래서 수행자는 물을 건드리지 않는다. 잠기게 두고 가라앉게 두고 흐려지지 않게 둔다. 이것이 내려놓음의 의미다. 사람은 내려놓으라는 말을 들으면 무언가를 잃을까 두려워한다. 그러나 내려놓는 것은 잃는 일이 아니라 본래 가지고 있던 마음을 되찾는 일이다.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여백이 생기고 여백이 생겨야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 불교에서는 이 여백을 공이라 한다. 비어있는 상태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 여백이 없는 사람은 어떤 복도 담을 수 없다. 너무 많은 걱정, 너무 많은 책임감, 너무 많은 의무감에 마음이 이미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안 해도 된다는 마음은 이 여백을 만드는 첫 번째 걸음이다. 해야 한다는 마음은 여백을 가득 채우고 숨이 막힐 만큼 마음을 좁힌다. 그러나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은 바람처럼 마음을 통과해 여유를 만들어낸다. 그 여유에서 복은 머물 곳을 찾는다. 안 해도 되는 일에는 종류가 많다. 억지로 웃는 일, 억지로 도와주는 일, 억지로 맞춰주는 일, 억지로 말 걸어야 하는 일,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는 일. 이 모든 억지는 마음을 깎아낸다. 마음을 깎아낸 자리는 점점 예민해지고 예민해진 마음은 작은 말에도 흔들린다. 흔들리는 마음에서는 지혜가 나오지 않는다. 지혜가 없으면 나를 해치는 선택을 하게 된다. 해를 끼치는 것은 남이 아니라 흐려진 나의 마음이다. 그래서 수행에서는 해야 한다는 마음을 가장 먼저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다. 안 해도 된다는 말은 모든 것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라는 말이다. 중요한 것은 많지 않다.
복을 지키는 일, 마음을 지키는 일, 나의 경계를 지키는 일. 이 세 가지를 지키기 위해서는 그 외에 모든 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 불교에서는 마음에 흐르는 흐름을 두 가지로 나눈다. 나를 향해 오는 흐름과 나를 떠나가는 흐름이다. 떠나가는 흐름을 붙잡으면 업이 되고 오는 흐름을 뚫어내면 복이 된다. 해야 한다는 마음은 떠나가는 흐름이다. 누군가의 기대에서 오는 것이고 누가 만들어 놓은 틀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붙잡지 않아도 된다. 흐르게 두면 된다. 마음은 원래 알고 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를 위한 것인지, 나를 해치는 것인지 이미 알고 있다. 그런데도 멈추지 못하는 이유는 멈추면 무언가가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 때문이다. 그러나 멈추는 일은 무너지는 일이 아니다. 무너져 있던 마음을 다시 세우는 일이다. 세우기 위해선 멈춰야 된다. 달리는 사람은 자기 그림자도 볼 수 없다. 멈춘 사람만 자신의 그림자를 본다. 그림자를 알아야 빛도 알게 된다. 그래서 안 해도 되는 일을 내려놓으면 마음은 빛을 보기 시작한다. 어두웠던 이유는 일 때문에가 아니라 해야 한다는 마음이 주는 압박 때문이었다. 압박은 마음을 어둡게 한다. 어둠은 복을 막는다. 복은 밝은 곳에만 앉기 때문이다. 밝음은 고요함에서 시작된다. 고요함은 내려놓음에서 시작된다. 내려놓음은 안 해도 된다는 자리에서 시작된다. 아미타불도 모든 중생을 다 끌어안지 않는다. 그럴 필요도 없다. 중생 모두를 품는다는 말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뜻이 아니다. 보살이 주는 것은 해결이 아니라 길이다. 길은 짧아야 보인다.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있는 사람은 길을 볼 수 없다. 그래서 보살의 자비는 깊고도 절제되어 있다. 절제가 없는 자비는 자비가 아니라 집착이다. 집착에서 나오는 행동은 아무리 선해 보이더라도 결국 마음을 소모하고 업을 만든다. 안 해도 되는 일을 내려놓는 것은 보살의 절제와 가장 가까운 수행이다. 절제는 나를 지키는 선이고 선을 지키는 마음에서 복이 열린다. 복은 나를 지키는 사람에게 먼저 온다. 언제나 그렇다. 그러니 다음번에 해야 한다는 마음이 올라오면 잠시 멈춰서 마음을 바라보면 된다. 정말 해야 하는가? 정말 나를 살리는가? 정말 지금 필요한가? 마음은 항상 대답을 알고 있다. 그 대답이 불편하다면 그 일은 하지 않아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이 단순한 문장이 마음을 되살리고 삶을 바로잡고 복을 불러오는 가장 빠른 길이다. 안 해도 된다는 말을 받아들이는 순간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마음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 지금까지는 해야 한다는 부담이 눈을 가리고 남의 요구가 귀를 막고 스스로 만들어낸 두려움이 마음을 덮고 있었기 때문이다. 덮여있는 마음은 빛을 볼 수 없다. 빛이 들어오려면 덮개를 벗겨내야 된다. 덮개를 벗겨내는 행위가 바로 안 해도 된다는 마음을 품는 일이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가면을 쓰게 된다. 착한 사람의 가면, 열심히 사는 사람의 가면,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가면, 기대를 충족시키는 사람의 가면. 그러나 가면을 오래 쓰면 진짜 얼굴이 무엇이었는지 잊게 된다. 가면이 얼굴을 덮는 것이 아니라 얼굴이 가면을 따라가게 된다. 이것이 마음을 잃는 과정이다. 안 해도 된다는 말은 이 가면들을 하나씩 벗기라는 뜻이다. 벗길 때마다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고요해지고, 고요해질수록 본래 모습이 드러난다. 본래 모습이 드러나야 복도 제자리를 찾는다. 복은 내가 아닌 모습에는 앉지 않는다. 복은 본래의 마음에만 머문다. 불교에서는 마음의 본성을 거울에 비유한다. 거울은 늘 비추고 있지만 먼지가 쌓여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이 본래 맑은 거울이라는 사실을 잊는다. 먼지가 본질이라고 착각한다. 그러나 먼지는 본질이 아니다. 먼지는 쌓여 있는 것일 뿐이고 닦아내면 사라진다. 해야 한다는 마음이 먼지이고 안 해도 된다는 깨달음이 닦아내는 손이다. 살다 보면 반드시 알게 되는 순간이 있다. 내가 버틴 만큼 얻는 게 아니라 내가 내려놓은 만큼 얻는다는 진실이다. 집착은 손에 쥔 모래와 같아서 쥐면 쥘수록 빠져나가고 손을 펴야만 남을 것이 남는다. 사람은 쥐어야 안전할 것 같지만 실은 손을 펴야 안전해진다. 손을 펴고 마음을 놓을 때 나에게 맞는 인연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온다. 안 해도 된다는 말은 도망치는 말이 아니라 선택하는 말이다. 나를 해치는 일과 나를 지키는 일을 구분하고 나를 지키는 쪽을 선택하는 일이다. 이 선택이 쌓일수록 마음은 단단해지고 단단해진 마음에는 아무 번뇌도 깊게 박히지 못한다. 흔들리는 바람이 아무리 거세도 뿌리가 깊은 나무는 넘어가지 않는다. 안 해도 되는 것들을 비워낼수록 뿌리는 더 깊어진다.
아미타불은 고통을 없애주는 존재가 아니라 고통을 뚫고 나올 수 있는 지혜를 비춰주는 존재다. 그 지혜의 첫문이 바로 내려놓음이다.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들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배울 수 없다. 가득 차 있는 그릇에는 물을 붓지 못하는 것과 같다. 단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수행에서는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을 먼저 배우라고 한다. 안 해도 된다. 내려놓아도 된다. 멈춰도 된다. 이 말들은 모두 비움의 말이고, 비움은 곧 복이 들어오는 자리다. 사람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내가 멈추면 무너지는 것이 많다고. 내가 내려놓으면 잃는 것이 많다고. 그러나 진실은 반대이다. 멈추지 않아서 무너진 것이 많았고, 내려놓지 않아서 잃은 것이 더 많았다. 마음이 지쳐 있었는데도 손을 놓지 못해서 결국 나까지 부서져 버린 순간들이 있었다. 멈춤은 파괴가 아니라 파괴를 막는 마지막 지혜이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내가 사라지지 않도록 지키는 마지막 선택이다. 이제 더 이상 어깨를 짓누르는 짐을 의무라고 부를 필요도 없다. 살기 위해서 붙들었던 생각일 뿐이었다. 하지만 숨을 쉬려면 붙들었던 것을 내려놔야 한다. 숨이 회복되면 마음이 살아난다. 마음이 살아나면 내가 돌아온다. 이 돌아온 마음이야말로 복이 머무는 자리이다. 복은 급한 사람에게 가지 않고, 혼란스러운 사람에게 가지 않고, 해야 한다는 생각에 짓눌린 사람에게도 가지 않는다. 복은 고요한 마음을 찾는다. 고요한 사람은 판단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자리를 지킨다. 자리 위에 앉아있는 마음을 복은 가장 좋아한다. 그러니 이제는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되는 일을 멈출수록 해야 하는 일이 분명해지고, 해야 하는 일이 분명해질수록 삶은 단순해지고, 단순해진 삶에는 흐르는 기운이 막히지 않는다. 바쁘지도 않고, 억지로 애쓰지도 않고, 남의 기대를 짊어지지도 않고, 스스로를 잡아먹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복을 부르고, 그 복이 인연을 부르고, 그 인연이 다시 나를 살린다. 안 해도 된다.
이 말은 너를 구하는 말이다. 너를 살리는 말이다. 너를 돌려보내는 말이다. 너의 마음을 본래 자리로 되돌리는 말이다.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면 된다. 가벼운 마음으로, 고요한 호흡으로, 흔들리지 않는 눈으로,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 손으로. 그렇게 서 있는 사람에게 복은 반드시 찾아온다.